뭐 양녕대군 후손인데, 후손이면서도 이 왕조를 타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그 세력이. 그러면서 그 대안으로, 그럼 뭘 대안으로 할 것이냐? 역시 서구적 민주화를, 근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은 감옥 생활을 하면서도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쓸 때도 자기 머리에 일본식 근대화를 아주 성공적 모델로 봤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나 러시아, 특히 중국을 아주 실패한 모델로 봤어요. 그리고 러시아는 경계해야 될 대상으로 봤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우리가 식민지로 들어가면서 반일, 항일 운동을 하게 됩니다만, 원래 이 사람은 일본의 근대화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고 독립정신의 그 이야기가 많이 쓰였습니다. 이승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또는 그 세력에 의해서, 아, 우리가 앞으로 대한민국이 갈 길은 민주주의로 가는 거다. 자유민주주의 쪽으로 가는 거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미국과 친해야 된다는 분위기가 많이 한국에서 형성됐습니다. 이 개화운동을 통해서. 그래서 이것이 대한민국의 건국과 대한민국의 진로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친 것이죠. 큰 영향을 끼치는 그 씨앗이, 그 불씨가 우리 실패한 이 개화 속에서, 개화운동기 속에서 그 불씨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꿈과 이런 걸 다 담은 문서가 하나 있죠. 그게 최남선 씨가 기초한 3.1 독립선언문입니다. 3.1 독립선언문. 이 독립선언문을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워낙 한자로 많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명문이라고 해가지고 한때는 달달 외우다가 요새는 너무 막 한자가 많으니까 읽어봐도 잘 의미가 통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사장된 문서가 됐는데, 이걸 읽어보면은 아, 1919년에 우리 한민족이 지향하는 가치는 뭐였느냐, 만들려고 하는 나라는 뭐였느냐, 가장 고귀하게 여겼던 것은 뭐였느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1979년에 이 김동길 선생이 한글로 풀어쓴 게 있어요. 한글로 풀어쓴 선언서. 이걸 제가 한번 구해가지고 읽어봤더니 제일 마지막, 이 앞에 건 생략하고 제일 마지막 문장을 한글로 푼 겁니다. 한글로 푼 건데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문단입니다. 우리가 본디 타고난 자유권을 지켜, 자유권입니다. 자유권을 지켜 풍성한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며, 우리가 넉넉히 지닌 바 독창적 능력을 발휘하여 봄 기운이 가득한 온 누리에 겨레의 뛰어남을 꽃피우리라.
우리는 그래서 분발하는 바이라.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고 진리가 우리와 더불어 전진하나니 남자 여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음침한 옛집에서 힘차게 뛰쳐나와 삼라만상과 더불어 즐거운 부활을 이루가게 되노나 천만세 조상들의 넋이 우리를 안으로 지키고 전 세계의 움직임이 우리를 밖으로 보호하나니 일에 손을 대면 곧 성공을 이루갈 것이라. 다만 저 앞의 빛을 따라 전진할 따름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딱 읽어보니까 최남선 씨가 이 토마스 제퍼슨이 쓴 미국 독립선언서를 혹시 읽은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유에 대한 소중함, 또 이 자유를 잘 활용해가지고 넉넉하게 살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 이거 아닙니까? 우리가 본디 타고난 자유권을 지켜 풍성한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며, 요게 토마스 제퍼슨의 독립선언문에 나온 가장 유명한 대목입니다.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 고유한 권한은 어떤 사람도 파괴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인간은 그 생명을 유지하고 그 생명을 이용을 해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유명한 대목하고 똑같아요. 그럼 최남선 선생이 1919년에 독립선언문을 지을 때 거기에 어떤 정신을 담았느냐? 이게 바로 대한민국 건국정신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정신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걸 읽어보면은 지금 이게 언제입니까 벌써? 91년 전이죠. 91년 전에 쓰여진 문장인데 지금 읽어도 거기에 아무런 모순이 없어요. 합리적입니다. 또 보편적이에요. 이것을 영어로 번역해서 읽어도 다 통용될 수 있는 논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문장입니다. 그럼 이런 문장이 당시에 일본에서 나올 수 있었느냐? 이런 보편적 문장이 91년이 지나도 아무런 수정 없이 있었느냐? 아마 없을 거예요. 일본에서 이런 문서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지향하는 그 체제는 아마 천황체제를 뛰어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또 이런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할 수가 없죠. 또 이루어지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조선조를 끝장내면서 또 식민지가 되면서 한국 사람들은 아, 조선조로부터는 완전히 결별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 동양적이라면 주로 중국적인 건데, 중국적인 이 제도에서도 우리가 탈출을 해야 되겠다. 그러고 보니까 어디로 갈 거냐? 미국에서 뭔가 들려오는, 그때만 좀 어렴풋했겠죠. 그러나 그 중에서도 이승만 대통령만이라고 하면 좀 과장입니다만, 이승만 대통령 같이 하나의 그 눈이 맑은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 또한 자신을 제퍼슨 민주주의자라고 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제퍼슨을 가장 존경을 했어요. 그 사람의 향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국가 목표, 국가의 진로를 미국 발 자유민주주의, 또 이것을 매개로 들어온 기독교, 이런 걸로 맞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부터 일본의 진로와 한국의 진로가 상당히 달라집니다. 일본의 근대화 과정에서 기독교가 한 역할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그 소수의 기독교 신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류 세력은 아니었어요. 한국은 개화, 독립운동, 건국, 경제발전 이런 문제에 대해서 기독교가 주류 세력이 되었습니다. 이게 일본과 한국의 오늘의 어떤 차이와고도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일본이 성공한 것은 무사들이 근대화를 주동했다는 것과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오늘날 한국이 이 정도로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었다는 그 힘의 또 원천은 어디냐? 그것은 조선조 선비정신에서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그것을 대체한 이 기독교적 정신, 기독교적 정신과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공감, 이 부분에서 한국과 일본이 사실은 근대화를 가는 방식이 많이 다른 것이죠. 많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독립선언문을 오늘의 관점에서 이거 다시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최남선 선생이 일본에 대해서도 그렇게 적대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개방적으로 우리가 세계 대세 속에서 같이 가야 된다. 그리고 일본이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동양에서 인심을 읽어가지고 특히 중국과 적이 돼가지고 앞으로 공멸할 것이다. 일본이 한국을 이런 식으로 무단정치를 하면은 동아시아에서 민심을 잃어가지고 특히 중국과 적이 돼가지고 공멸할 것이다 하는 아주 적중한 예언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김동일 선생은 한글로 번역한 걸 가지고 보호운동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오는 3월 1일 날 이 한글 독립선언문, 한글화된 말하자면 풀어쓴 독립선언문 낭독식을 한번 가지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독립선언문을 우리가 단순하게 3.1 기미 독립운동을 선전하는 그 문장으로 볼 게 아니라 우리 한 <clears throat> 독립선언을 했을 때가 1919년, 그리고 우리가 개항을 했을 때가 1876년이니까 그 사이에 한 40년 동안 한국 사람들이 고민하고 했던 것의 정신을 여기에 담았다. 이 독립선언문에 담았고 이 독립선언문대로 그 뒤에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